선수의 세트제 경기, 또 월드 챔피언십에서는 첫 맞대결이에요.
자, 뱅킹 시작합니다. 첫 맞대결인 것만큼 또 서로에게 또 긴장감이 좀 있겠죠.
그렇겠죠? 네.
네.
자, 네. 김보미 선수가 이겼죠?
네. 일단 세트가 짧기 때문에 초구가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자, 이 오수정 선수는 1983년생, 김보미 선수가 98년생입니다. 두 선수 나이 차도 좀 나고, 김보미 선수는 어떻게 본다면 좀 체계적으로 또 부친의 영향도 좀 많이 받으면서 당구를 좀 어린 나이에 기본기를 착실히 하면서 배웠죠.
네, 맞습니다. 지금도 솔직히 저는 PBA도 그렇고 LPBA도 그렇고 본인의 실력에 대비 정말 성적이 안 나오는 선수들이 몇 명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대표적인 선수가 김보미 선수예요.
네. 자, 그 내용과 결과 두 마리 토끼를 또 이 프로 선수로는 다 잡아야죠.
그렇죠.
네, 258의 초구 배치네요. 가운데 일자 배치입니다.
네.
네, TS 샴푸 퍼펙트 큐, LPBA는 이제 11점 혹은 마지막 이닝 뭐 9점을 연속으로 이제 기록하면서 세트를 가져갈 때 주어지는 상인데 2천만 원이 걸려 있습니다.
네.
자, PBA는 이제 어제 강승용 선수가 다비드 마르티네스를 상대로 2세트, 그것도 첫 이닝에 퍼펙트 큐를 달성했어요.
그때 해설하셨잖아요.
네.
네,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laughs> 네.
기분이 좋았죠. 네. <laughs> 사실 이 퍼펙트 큐 한 10점 정도 달성했을 때 그때부터 저희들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네. 저번에 할 때도 저하고 같이 중계를 하셨었는데 오늘 어떻게 또 두 LPBA에서 한번 <laughs> 네.
그렇죠? <laughs> LPBA는 또 최초니까 저희들이 이제 중계 중에 그런 기록이 나온다면 또 저희들도 영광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2번, 5번, 8번의 초구 배치, 가운데 일자 배치인데요. 어떻습니까? 지금 뭐 일자 배치가 뭐 258도 나올 수 있고 147, 뭐 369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난이도 자체가 완전 다르죠.
그렇죠.
지금이 가장 어려운 배치입니다. 초구 중에 제일 어려운 배치고요. 지금처럼 테이블 상태가 지금 회전이 되게 잘 받는 상태거든요.
네.
이런 상태에서는 대회전 뱅크샷이 괜찮아요.
제가 적립한 거는 22 정도를 적립해 놨었는데 김보미 선수는 또 본인의 스트로크가 또 다를 수 있잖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뒤쪽.
살짝 길어졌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대회전 뱅크샷 칠 때도 항상 제일 중요한 게 속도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속도가 너무 빠르면 원쿠션 말고 투쿠션에서 반발이 일어나서 좀 각도가 길어져 버려요.
네, 네.
네.
투에서 좀 회전을 먹고 좀 짧아져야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속도감도 지금 김보미 선수가 조금 빨랐다고 보셨어요?
네, 조금 빠른 느낌이 있었어요.
자, 뱅크샷 노립니다.
자, 맞을 수 있는 확률이 일단은 장쿠션을 한 번 더 맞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3뱅크인데 자, 이 뱅크샷이 이제 오늘 초구가 좀 까다롭게 배치가 됐고 그거 놓치면서 또 한번 이제 오수정 선수가 3뱅크를 노렸는데,
처음서부터 아예 얇은 두께를 노리고 들어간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옆돌리기를 키스를 지금 저 단추 쪽으로 빼지 않고 장축 쪽으로 돌려놨거든요.
자, 짧게 들어가는데 여기서 또 키스가 있군요.
네.
자, 일단 초반 출발이 왠지 좀 두 선수가 불편하게 시작하는 느낌이군요.
네. 근데 지금 방금 선택은 나쁘지 않았어요.
네.
일목적으로 아예 두껍게 잡아놓고 키스를 앞쪽으로 빼놓고 진행을 한 거였는데 일목적으로 진행이 좀 잘못됐죠. 저거는 어느 정도 예측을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흰볼을 비껴치기로 가는군요.
비껴치기 길게 치는 거죠. 네.
아래쪽에 공간이 있는데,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에서 가장 탁월한 선택을 했다고 보입니다. 근데 이제 라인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쉽사리 선택을 못하는 또 배치 중에 하나죠. 거의 대부분 비껴치기는 포쿠션 라인으로 많이 보거든요.
네.
근데 저렇게 3쿠션 직접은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one bank 넣어치기.
자, 지금은 one bank 넣어치기가 정말 <laughs> 어려웠죠.
자,
아예 끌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또 끌려가면 키스도 있습니다.
많이 꺾어줘야 되는 좀 까다로운 one bank 넣어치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김보미 선수가 배치가 칠만한 공이 별로 없습니다. 빨간 공을 치기에는 또 상대방에게 너무 또 좋은 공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데, 자, 그래도 빨간 공을 칩니다.
네, 자, 예민한 두께.
앞돌리기로 자, 짧게 가는데요.
네.
네, 짧아요.
지금 기울기가 어려운 이유가 일목적구가 붙어 있는데 아주 얇게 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그러면은 곡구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공이 휘어져 버리면 당연히 각도가 짧아지거든요.
자, 생각보다 짧아지면서 득점에 실패합니다. 초반에 지금 김보미 선수가 뱅킹에서 이겨서 초구 배치 카드를 선택했는데 또 까다롭게 258 초구 배치가 걸리면서 시작부터 지금 좋지 않은데요.
네.
오수정 선수도 지금 마찬가지로 뭐 치고 나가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배치가 쉽지 않아요. 또 그래도.
자, 요거 키스 나죠.
자, 키스가 나서 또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행운의 득점. 오수정 선수는 이렇게 보면 약간 좀 카리스마가 느껴지죠.
<laughs> 그렇죠.
네. 자, 횡단샷.
자, 아래쪽으로.
아래쪽 공간 있어요.
네.
자, 2대 0으로 앞서가는 오수정. 자, 횡단샷에 실패하고 난 이후에 다음 배치가 이 김보미 선수가 이제 흰볼이거든요.
지금 공 배치가 계속 어렵게 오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네. 초반에 저렇게 공이 잠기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려워지는 게 당구거든요.
자,
지금 횡단도 어렵고요. 일단 횡단 선택을 하나요? 아니면 비껴치기로 길게 보내려고 할까요?
지금 비껴치기 같죠? 네.
네, 비껴치기로 길게 보내놨는데요.
자, 키스가 났고 이거 행운의 <laughs> 득점을 좀 기대할 수는 있는 상황이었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이거 행운이라도 좀 득점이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김보미 선수가 초반에 득점이 좀 길게 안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노란 공을 선택을 해서 약간의 수비를 좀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기에는 또 수비도 쉽지 않았거든요.
네. 자, 오수정 선수가 흰볼의 오른쪽을 보나요?
네, 옆돌리기가 일단 무난한 상황입니다. 이거 조금 넘어가나요?
네, 득점됐습니다.
들어갔네요. 네.
지금 한 점 한 점 아주 어렵게 어렵게 득점을 하고 있는 오수정입니다.
아, 살짝 끝에 걸려주면서 득점이 됐고 다음 배치도 괜찮게 쓴 것 같아요. 임팩이 좀 있었어요.
네.
대회 이제 4일째 경기, 오늘 이제 LPBA 경기가 계속 치러지는데요. 자, 빨간 볼 뒤돌리기.
자, 살짝은 각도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자, 5 쿠션으로 끝까지 지켜봤던 오수정.
네, 각도가 거의 비슷했는데 조금 아쉽게 빠지네요.
자,
내공의 각도를 좀 만들어줘야 되는 건 맞았었는데 그게 조금 과했던 거죠.
네. 지금 노란 볼이 살짝 빠지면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그러면서 그래도 풀렸네요.
공이 풀렸어요.
네, 김보미 선수가 자, 이걸 좀 확실하게 좀 해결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뒤돌리기. 자, 포쿠션으로 봤는데요. 네,
자, 무난하게 득점을 했고요. 포지션 플레이도 어느 정도 괜찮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경기하다 보면 계속해서 좀 난구가 오거나 좀 까다로운 배치가 올 때 있잖아요. 그게 뭐 세트 내내 이어지진 않거든요.
그렇죠.
네, 한 번 정도 기회가 올 때 이걸 물고 늘어지는 힘이 있느냐, 그걸 또 이제 만들어갈 수 있느냐, 이 능력의 대결인 것 같은데 김보미 선수가 자, 이거 빨간 볼을 저 비껴치기로 가는군요.
네, 안쪽 옆돌리기가 좀 더 편해 보이긴 하는데
자, 얇게 비껴치기로 갑니다.
비껴치기로 내공이 먼저 보냈다는 거예요.
네, 네, 괜찮죠?
네, 좋습니다. 자, 저렇게 길게 공을 보내는 거가 심리적으로 단장으로 진행하는 공들은 거의 대부분 다 어렵거든요.
네.
그 어려운 이유가 회전 조절을 하기가 어려워서예요. 속도와 회전의 반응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저렇게 자신 있게 치는 거는 그만큼 연습량이 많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목적구 저 위치로 보낼 자신이 있었던 거죠.
네.
자, 당점을 낮췄어요. 끌어서 뒤돌리기. 좀 긴가요? 어우, 득점됐군요.
지금 득점 됐습니다. 네.
자, 3대3 동점. 기회가 오니까 이거를 좀 잡고 좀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공 정말 잘 쳤죠.
네, 잘 쳤죠.
회전량 조절도 좋았고 끌림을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회전을 조금 빼주었다는 게 진짜 관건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그 스트로크도 몸의 긴장이 쫙 풀려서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김보미 선수가 사실 원년에 좀 긴장하는 모습들이 좀 있었는데, 자, 이건 지금 짧은데 <laughs> 칭찬을 열심히 했는데 <laughs> 짧아졌습니다.
근데 지금 짧게는 빠졌지만 스트로크 느낌은 아까 박찬 캐스터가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좋아요.
네네. 그죠? 네.
보시면 오픈 브릿지에서도 절대 흔들림 없는 진짜 <laughs> 저거 그림 그려놓은 것 같은데요.
네.
아, 저렇게 <laughs> 자세 유지도 좋고, 물론 두께가 조금, 두께 미스는 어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림 손톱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네.
<laughs> 서 있는, 멈춰 있는 그게 딱 멈춰 있는 그 그림이 완전 그림 같아서요.
전 네일 아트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 네.
<laughs> 자, 키스가 났습니다.
자, 일단 오수정 선수가 득점을 실패한 상황에서 또 한 번 김보미 선수에게 배치가 괜찮게 왔습니다.
김보미 선수가 확실히 저희들이 이제 꾸준히 봤잖아요. 이제 프로 이전의 김보미도 알고 또 프로 이후의 김보미도 아는데 많이 성장했어요.
아, 그럼요. 정말 김보미 선수는 언제든 우승을 할 수 있는 선수로 다들 얘기할 것 같아요. 실력적으로 봐서는요.
네, 뒤돌리기. 네, 득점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도 함정이 있는 배치였거든요. 함정을 잘 피해 다닙니다. 지금 회전력을 좀 줄이고 간 거예요. 회전력을 좀 줄이고 오히려 코너 깊숙하게 넣어놓고 지금 진행을 시켰거든요.
네.
근데 이런 공들이 딱 맞아 떨어지면 자신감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네, 지금 다음 배치도 조금은 쉽지 않은 배치입니다. 각도를 좀 길게 만들어줘야겠죠.
자, 빨간 볼을 일목적구로 선택했어요. 비껴쳐서 이거 네네, 앞돌리기로 갔죠.
네, 앞돌리기였는데 조금, 네, 많이 많이 끌렸죠.
네, 앞돌리기 공략이었는데 실패했습니다. 노란 볼, 노란 볼 쪽은 보기가 좀 어려웠나요?
노란 공을 치기에는 좀 두께가 너무 예민했다 보니까, 네,
그렇군요. 자, 앞돌리기 공략이 좀 실패로 끝이 나면서 자, 오수정 선수의 자, 옆돌리기인데 살짝 기울기가 있고요.
네, 얇은 두께가 필요하고요.
자, 여기서
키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얇은 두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딱 상황이 편한 두께 치면 키스 나는 상황이에요.
네네.
네, 회전 빼고 좀 편한 두께 치면 또 키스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거든요.
친 거 보니까 알겠네요.
네.
<laughs>
근데 이런 옆돌리기는 누구든지 간에 치면서 아차아차 합니다.
네.
네, 막상 타석에서 있으면 진짜 안 보이는 배치 중에 하나예요.
<laughs> 그렇군요. 자, 빨간 볼을 비껴치기로 가나요?
자, 일단은 대회전이 좀 편해 보이고 옆돌리기도 편해 보이는데,
노란 볼 옆돌리기는 어떨까요?
네, 괜찮은데 비껴치기가 좀 더 마음에 드는 거죠. 한마디로 일목적구가 가까이 있고 포지션 플레이도 용이하거든요.
네, 득점하면 됐죠?
네. 아, 그럼요. 지금 저라도 비껴치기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이제 일목적구가 좀 세게 진행됐는데 조금 더 살살 치려고 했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목적구가 많이 안 나가면은 이제 일목적구를 빨간 공으로 한 옆돌리기가 되게 편안하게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이제 뒤돌리기가 괜찮아요. 지금 이런 배치에서 노란볼 뒤돌리기는 생각보다 상당히 쉽거든요.
자, 뒤돌리기로 가죠.
네.
자, 뒤돌리기 성공.
자, 좋죠.
자, 6대3. 어우, 이번 월드 챔피언십에서 김보미 선수가 첫 경기도 그렇고, 자, 오늘 경기도 그렇고, 네, 굉장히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잘합니다.
네.
초반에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는데 한번 기회가 오니까 좀 물고 늘어지고 있어요.
네. 집중이 딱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자, 지금도 비껴치기 길게를 선택한 것 같은데요. 아, 지금 각도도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네.
자, 살짝 길게 진행을 했지만 일단 회전력 조절하는 거에 있어서 상당히 무난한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비껴치기를 오늘 보니까 굉장히 <laughs> 선호하는 것 같죠? 네, 물론 뭐 비껴치기 배치가 이제 나와서 그러겠습니다만 확률을 꽤 많이 높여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은 예, 놓치긴 했죠. 자, 오수정 선수가 지금 6대3으로 뒤져 있고, 네.
자, 여기서 쫓아가야죠. 네, 지금 얇은 두께를 쳤을 때, 물론 두께가 상당히 예민합니다. 상당히 예민하지만 득점되고 나면은 공 배치가 정말 좋거든요.
돌긴 했는데,
아, 또 너무 코너로 진행이 돼버렸네요.
네. 아, 이게 보시죠. 얇게 공략이 됐습니다만,
아, 또 너무 코너가 바짝 돌았어요.
아, 네. 박빙으로 돌면서 짧아지고 말았어요.
네. 자, 오수정 선수 되게 아쉬워하죠. 아쉬울 만한 공이었어요. 지금 잘 쳤는데 빠진 거거든요.
자, 김보미 선수 옆돌리기. 네, 좋아요.
네. 확실히 김보미 선수가 이번 대회 때 감이 상당히 좋네요.
4이닝까지 득점을 하지 못하다가 지금 5이닝부터 뭐 3점, 1점, 2점, 1점 연이어서 계속해서 매이닝 득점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스트로크 느낌이 임팩이 강하지도 않고 팔로우가 깊지도 않고 정말 적당하다는 게 딱 뭔지 보여주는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노란볼의 왼쪽 옆돌리기.
자, 지금 배치는 함정이 있죠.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오는 키스가 있거든요.
네, 자,
네. 지금은 선택 자체가 옆돌리기 선택보다는 뒤돌리기 선택이 좀 더 쉬웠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자, 노란 볼을 지금 횡단을 시켜놓고 천천히 지금 큐볼이 오는데 딱 지금 <laughs> 키스 타이밍이네요.
네, 지금처럼 기울기가 이제 한 칸 반 정도 기울기나 두 칸 정도 기울기에선 항상 이 키스가 있어요. 일목적구가 빠릅니다.
자, 그리고 옆돌리기인데요.
자, 놓치지 않죠?
자, 잘 뽑아냈죠. 네. 자, 오수정 선수도 뒤질세라 상당히 안정적인 스트로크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사실 뭐 오수정 선수는 LPBA 투어에서 뭐 스트로크에서는 또 칭찬받는 선수 아니에요?
그럼요. 그리고 원쿠션이 저렇게 코너에 있는 상황에서는 되게 떨리기도 떨리고 스트로크를 제대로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오수정 선수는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흰볼의 오른쪽 옆돌리기. 네, 좋아요.
아, 지금도 좋네요.
연속 득점. 초반 리드를 가져가다가 이제 공타가 좀 길어지면서 분위기를 좀 내줬었는데요. 자, 연속 득점이 나옵니다. 자, 오늘 처음으로 연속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오수정이에요.
자, 거기에 또 찬스가 한번 왔습니다. 자, 뒤돌려치기를 쳤을 때 또 한 번의 포지션 플레이를 노려볼 수도 있고, 자, 회전력 조절로도 충분히 득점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자, 포지션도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플레이가 상당히 진짜 물을 흐르듯이 진짜 좋네요.
네, 자, 일목적구를 이제 두껍게 공략해서 뒤돌리기로 득점에 성공. 자, 3연속 득점 7대6으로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김보미 선수의 페이스가 상당히 좋았는데 오수정 선수가 더 이상의 점수 격차를 허락하지 않는군요.
네.
자, 다시 한번 뒤돌리기로 갑니다.
자, 당점이 조금 높으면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도, 아, 맞았나 봐요.
네, 이거
맞았나 봐요.
득점이 됐네요. 심판이 지금 맞았다고 사인을 했습니다.
네네. 콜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제가 당점이 좀 높으면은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한 게 지금 원투 쿠션에서 살짝 휘어진 거 보이셨나요?
네네네네.
지금 저 휘어짐 때문에 제가 말문이 딱 막힌 거였어요. 저 함정에 걸렸다라고 생각을 한 거였는데 끄트머리에 오, 정말 <laughs> 정말 살짝 흔들렸네요.
아, 살짝 흔들렸네요. 네.
심판이 정확하게 봤죠.
자, 앞돌리기로 공략.
자, 지금은 각도가 조금, 네, 좋지 않아요.
아, 사이로 빠지겠죠. 네. 자, 그래도 4득점 기록하면서 7대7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아, 두 선수 모두 정말 팽팽하네요. 너무 잘 치고 있어요. 오수정 선수도 워낙에 기본기가 탄탄하기 때문에 지금 이게 치고 난 다음에 세이프티 플레이도 어느 정도 하고 있거든요.
네. 자, 이게 지금 노란볼의 두께에 대한 고민이 되겠죠.
그렇죠. 키스를 얇은 두께로 빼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한데, 아, 얇게 뺐어요.
잘 뺐어요.
자, 이게 키스가 빠졌고요.
시간차. 아, 네.
아,
8대 7.
아, 지금 배치는 정말 잘 쳤네요.
1세트 아주 팽팽합니다.
아, 저렇게 또 키스를 빼고.
와. <laughs>
자, 이 타이밍도 어느 정도 <laughs> 예상이 됐나요? 몸 하나도 깜짝 안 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뒤돌리기.
자, 뒤돌리기 함정 있는 공인데요. 여기서 한번 키스가 있어요.
네.
네. 이제 바로 엎드릴 만한 공이 아니었거든요. 아, 지금 공이 조금 아쉽네요. 일목적구를 좀 먼저 보내놓고 내 공은 약간 스핀볼 느낌으로 조금 늦게 가야 되더나 아니면 그렇죠, 그렇죠.
좀 더 두께를 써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던가 아니면 내 공에 좀 두께를 좀 빼주던가 둘 중 하나를 해야 됐었는데 그냥 칠 만한 공은 아니었어요.
네. 자, 횡단샷.
아, 깔끔하네요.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네.
아, 정말 <laughs> 경기가 너무 재밌는데요.
자, 5이닝부터 이제 김보미 선수가 치고 나갔는데 또 바로 따라붙었어요.
네. 심리적으로 좀 촉박한 선수는 김보미 선수일 거예요.
왜죠?
지금 오수정 선수는 따라가고 있는 분위기에서 계속 공들이 좀 풀리고 있거든요. 지금도 좀 풀려 있어요. 회전력만 잘 부여된다면 각도를 좀 길게 만들어줄 수 있. 아, 지금은 좀, 네, 두께가 조금 두껍게 맞았어요.
아, 이거 좀 짧아 보이죠? 자, 8대8 동점.
아, 지금 배치는 진짜 오수정 선수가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바로 내 앞에 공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두께가 얇게 맞았더라도 충분히 득점이 가능했거든요.
팽팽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뒤돌리기 짧게. 좋아요. 성공.
아, 이런 공들을 이렇게 힘배합을 편안하게 하나요?
자, 이제 9대8 다시 한 점 차로 앞서가고 있는 김보미.
아, 김보미 선수 정말 연습의 <laughs> 결과가 이렇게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안정적이에요.
비껴치기로 가나요?
자, 이거는 네, 아, 중요한 득점을 해냈네요.
<laughs>
세트 포인트입니다.
자, 이 배치를 이렇게 길게 해내네요.
아, 그러게요. 네, 정확했습니다.
아, 정말 잘 칩니다. 자, 그리고 얇은 두께에서 살짝만 뽑아줘도 됩니다. 너무 얇게 칠 이유도 없고 편안하게 쳐도 되는 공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네요. 김보미 선수가 3연속 득점을 이제 두 차례 기록하면서 5이닝부터 공이 한번 풀리니까 그걸 물고 늘어지면서 이제 매이닝 득점을 해냈어요.
김보미 선수. 득점 과정도 중요한, 이어지는 연결타 느낌도 너무 좋고요.
네.
공들이 이렇게 쉬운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칩니다. 잘 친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